안녕하세요. 헤어 그 이상의 가치 제이드뷰티 김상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단발과 숏컷의 사이 숏단발 느낌의 커트로 조금 더 도시적이고 그리고 목선이 예쁘게 드러나는 헤어커트 해보려고 합니다. Occipital bone 부분에서 섹션을 나누고 어디에 길이가 쌓일지 weight 정한 다음에 weight가 쌓이려고 하는 길이를 설정하고 vertical 섹션을 나눠서 가이드에 맞춰 layer로 커트합니다. Nape가 너무 딱딱한 느낌이 아니게 커트할 생각이어서 over direction 해주고 너무 짧아지지 않도록 끝에 코너를 지키도록 direction 확실하게 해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가이드 쪽으로 over direction 해주고 계속해서 layer 테크닉 이용해서 커트합니다. 헤어라인이 균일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씩 아웃라인이 틀려 보일 수 있어요. 이건 나중에 refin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Horizontal 섹션을 사용을 해서 graduation shape으로 커트를 할 텐데요. 두상의 볼륨이 살아나고 싶은 이 부분에서 연결을 해서 바로 자르게 되면 조금 더 쇼트 느낌이 많이 나게 되고요. 이 under에 동양인은 모발이 많이 몰려있고 좀 힘이 센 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layer로 가볍게 잘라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 섹션을 조금 더 손가락 한 개 정도쯤 길게 disconnection으로 가이드를 설정을 한 후에 커트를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아래쪽으로 길게 잘리면서 nape의 모량은 좀 없어지기 때문에 훨씬 더 가벼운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가이드 그대로 맞춰서 자르게 되면 weight가 이쯤 생기게 되는데요. 그럼 좀 짧아질 것 같아서 길이 조금 연장하도록 하겠습니다. Graduation angle 손가락 하나 정도쯤 길게, 짧아지지 않도록 섹션이 살짝 앞쪽으로 기우는 사선인데요. 그 섹션과 모양이 동일하도록 그대로 커트해줍니다. 그런데 끝에가 짧아지지 않게 되겠죠? 자연스럽게 길이가 설정이 됐고요. Disconnection 한번 확인해 보면 길이가 지금 이 정도쯤 길이 단차가 있는데요. Disconnection처럼 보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안기는 느낌을 얻을 수가 있어요.
섹션과 동일하게 빗질해줍니다. 사이드 다 자르고 또 한쪽 사이드 자르셔도 괜찮고요. 동시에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graduation의 앵글이 좀 낮아져야지 조금 더 머리가 아주 짧게 느껴지진 않기 때문에 low graduation의 느낌으로 잘라줍니다. 계속해서 동일하게 진행하겠습니다. 크라운에 오게 되면 모류의 방향이 조금씩 고객님마다 다르기 때문에 얼마나 jumping이 되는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를 살피면서 작업을 해야 되고요. 저는 여기까지는 graduation을 그대로 연결을 하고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disconnection 할 예정이에요. jumping이 많이 되거나 그런 모류의 흐름이 많이 틀어짐이 있다면 이때는 텐션을 너무 정확하게 줘서 graduation으로 잘랐다 하더라도 머리가 마르면서 자기 자리로 방향성을 갖게 되면 짧아질 수 있기 때문에 크라운 부분에서는 항상 주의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앵글은 계속해서 low graduation 앵글로 가지고 오고요. 섹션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뒤쪽으로 가지고 오면서 커트가 됩니다. Horizontal로 커트를 했기 때문에 vertical 섹션으로 cross check해서 모양을 체크하겠습니다. 그래서 graduation의 앵글 느낄 수 있고요. 체크해서 혹시 나오는 부분이 있다면 봐주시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모발의 곡선이 느껴지는 정도의 길이가 완성이 되었고요. 사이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길이를 좀 지키고 싶기 때문에 앞쪽이 짧아지지 않도록 섹션은 약간 앞쪽으로 기우는 사선의 섹션을 사용하고요. 섹션 그대로 빗질하면서 뒤쪽 가이드 쪽으로 빗질해서 커트합니다. 길이가 잘 어울리는지 체크하면서 뒤에서부터 연결되는 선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고객님이 만약에 귀 뒤로 이렇게 꼽는 깔끔한 느낌을 원한다면 귀 뒤로 넘겼을 때 어느 정도 모양이 보이는지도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길이에 대한 협의를 고객님과 다시 한번 한 후에 진행을 계속해서 하면은 실수가 더 없을 거예요. 길이가 지금 꼽았을 때 턱선에 정말 간신히 되는 정도쯤이고요. 그리고 귀 뒤로 꼽아주면 뒤에서 봤을 때 약간 쇼트 느낌처럼 살짝의 graduation이 생겨서 두상을 좀 예쁘게 보여주는 감싸는 이미지로 좀 커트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계속해서 graduation 사용할 거고요. 섹션은 약간 앞쪽으로 사선으로 흐르는 섹션 쓰겠습니다. 섹션과 동일하게 빗질해 주시고 Natural 펄로 자연스럽게 쓴 상태에서 뒤쪽으로 가지고 오고, 이때 크라운을 걸쳐지기 때문에 너무 텐션을 타이트하게 주는 것보다는 저는 좀 느슨하게 잡는 걸 권해드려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bow graduation, 너무 들어 올리지 않으면서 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natural 펄로 이렇게 크라운에서 빗어준 다음에 사이드를 커트하고 나면 이제 뒷부분은 넘어오는 머리가 있어요. 이때 좀 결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연스럽게 graduation 그대로 따라와도 괜찮고, jumping이 심한 머리라면 이 상태에서 손가락 하나만큼 조금 더 일부러 좀 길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disconnection이 있어요. 머리가 감고 말리게 되면 이 부분의 볼륨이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손가락 한 개만큼의 disconnection을 주었습니다. 아래쪽에서 했던 것과 동일하게 빗질은 살짝 뒤쪽을 향하도록 제가 저희 모델의 어깨 살짝 뒤편에 서 있는데요. 그래서 제 body position 방향대로 빗질을 해주시게 되면 뒤에 볼륨이 좀 살아나면서 약간 앞쪽이 길어지는 머리가 되는데요. 이렇게 꼽아줬을 때 쇼트의 느낌과 살짝 짧은 단발의 느낌으로 제가 이따 refining outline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섹션 균일하게 약간 앞쪽으로 흐르는 사선 섹션 사용할 거고요. 뒤에 잘랐던 가이드에 맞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graduation의 들어올림, elevation은 저쪽 편에서 들어올린 것과 동일하게 해주셔야 단차가 균일하게 되기 때문에 그 부분 체크하시면서 해주시면 좋고요. 방향, 제가 모델의 살짝 뒤편에 좀 서 있는데요. 그 방향으로 그대로 빗질해서 커트합니다. 크라운의 머리 jumping되는 길이 감안해서 너무 텐션 많이 주지 않고 그 가이드에서 그대로 연결해서 자르기보다는 손가락 하나 정도쯤 길게 잘라줬고요. 그리고 사이드로 오면서 뒤쪽으로 빗질해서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그냥 커트합니다. 그래서 부분적으로만 약간의 disconnection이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머리는 시스루뱅 기본적으로 돼 있는 상태인데 다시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조금 더 가볍게 들어 올리고 안에서 안쪽으로 가지고 오면서 잘라주고 반대쪽도 짧아지지 않도록 다시 가운데 쪽으로 끌어오면서 잘라주고요. 얼굴 라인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커브 섹션을 나눈 상태에서 모든 머리를 가운데 쪽으로 가지고 와서 연결해 줍니다. 자연스럽게 곡선이 되면서 얼굴을 감싸게 되는데요. 또 이걸 그대로 앞으로 내리는 게 아니라 이게 뒤로 흘러갈 수 있도록 해줄 거예요. top 부분의 머리가 숱이 좀 모량이 많다고 하면 조금 소프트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layered를 좀 하는 거예요. 길이를 많이 자르는 느낌이 아니고요. 그대로 들어 올린 상태에서 top 부분에서요. 뒤에 떨어졌던 이 가이드 가장 긴 것들이 있어요. 뒤로 넘어가는 가장 긴 머리 쪽에서 자연스럽게 layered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사선의 섹션 사용하고요. 안쪽으로 over direction 해주면서 코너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잘리는 머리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이때 완전 horizontal 섹션보다는 살짝 diagonal 섹션을 사용하게 되면 흐름이 조금은 더 부드러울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커트할 때 항상 섹션을 좀 기억하고 의식하면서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젖은 상태에서 wet cut가 끝났고요. 머리를 말리고 refining 작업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Blow dry를 마친 상태인데요. 지금 밑으로 빠졌던 아웃라인 정리하고 그라데이션의 단차가 있는 부분을 조금 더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depoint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드럽게 선을 좀 만들어주고, 그리고 사이드에 왔을 때는 머리가 이제 refining 하기 전에 이렇게 빼기도 하겠지만 뒤로 이렇게 꼽았을 때 이 back side가 좀 무겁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섹션은 살짝 diagonal 섹션을 나누고요. Ear back 포인트 뒷부분에서 slicing을 해줍니다. 이쪽에 사이드에서도 사선의 섹션 가지고 오고 slicing 계속해서 들어갑니다. 자, 항상 질감이나 모발의 양감을 컨트롤하는 거는 너무 짧지 않은 길이이면서도 두상의 볼륨을 살려주는 숏컷의 이미지와 그리고 또 앞쪽에서 봤을 때는 귀를 덮고 턱선에 가까운 짧은 느낌의 길이로 인해서 숏단발의 이미지를 같이 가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머리를 잠깐 이렇게 잘랐다가 기르고 싶다고 할 때도 부담 없이 도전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두상의 볼륨이나 모량 컨트롤을 굉장히 잘해주기 때문에 스타일링하기 굉장히 쉽고 세련된 이미지의 숏단발 그리고 숏컷 그 중간의 이미지를 가진 커트 스타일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